국내에서 재배되는 버섯은 절반 이상이 해외 품종이어서 재배 농민들은 수십억 원의 로열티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산 버섯 보급률을 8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버섯 재배 연구시설이 가동돼 로열티 부담이 줄게 됐습니다. 김동우 기자입니다.
노란색과 검은색 그리고 흰색 등등 다양한 색상의 버섯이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가시 널찍한 느타리 버섯을 닮은 것도 있고 허리가 굵은 송이버섯과 비슷한 것도 있는 등 생김새가 가지가지입니다. 농촌진흥청이 최근 준공한 최첨단 버섯 연구시설에서 여러 가지 버섯 간의 교잡을 통해 새롭게 개발한 순수 국산 품종입니다. 이 최첨단 버섯 연구시설은 배양실 등 버섯 연구와 재배시설을 모두 갖춰 다양한 환경에서 버섯 연구와 재배가 가능합니다.
체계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첨단 시설을 완비를 했습니다. 앞으로 신품종 개발, 재배 기술 개선, 또 기능성 발굴 등을 통해서 우리 버섯 산업 발전에 기여를 하고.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는 버섯 가운데 국산은 44%에 지나지 않아 한 해 30억 원 정도의 로열티를 부담하는 실정. 이번 버섯 연구시설 준공에 따른 신품종 개발로 국산 버섯 보급률을 80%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 로열티 부담을 크게 줄이게 됐습니다.
국내 육종이라든가 모든 연구가 이루어짐으로 해서 앞으로 로열티 문제에 자유롭고 우리 농가가 거기서 농진청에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이 버섯 연구시설은 국내 버섯 산업의 활성화와 수출 확대를 통해 버섯 농가의 소득 증대는 물론 국내 버섯 산업의 제2도약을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YTN 김동호입니다.